스킨 세럼 로션을 집중하다 보면 피부도 흡수되는데 한계가 있습니다. 그래서 많이 집중을 했을 때는 더 이상 흡수되지 못하고 겉도는 경우가 있는데요. 이 겉도는 거 자체가 충분히 흡수가 되지 않았을 때 겉돌게 됩니다. 또는 많이 덕지덕지 누적이 되면서 겉돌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, 발라봤을 때 이게 겉돈다고 생각이 든다면 한 번 정도는 완전 비누로 씻은 이후에 다시 집중을 해주시는 것도 흡수를 잘 시킬 수 있는 효율적인 방법입니다. 그리고 겉돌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얼마 전에 스킨 세럼 로션 집중하는 방법 실전을 보여드렸는데요. 스킨이 쩔도록 한 다음에 아 이제 그만해야 되겠다라고 판단이 되어졌을 때 마무리할 때는 완전히 뽀송뽀송해질 때까지 흡수를 시킵니다. 뽀송뽀송해질 때까지 흡수시킨 다음에 세럼을 발라주시고, 세럼도 완전히 뽀송뽀송해질 때까지 흡수를 시키고 그 다음에 로션을 발라주시면 흡수가 잘 안 돼서 겉도는 부분이 많이 개선이 될 수가 있고, 또 한참 쉬었다가 다 흡수가 된 이후에 스킨을 집중하시고 세럼 로션을 집중하시면 그 겉도는 현상이 덜해질 수가 있고, 같은 양이라도 조금씩 자주 해주시는 것이 피부에 흡수가 더 잘 되는 효율적인 방법입니다. 예를 들어서 백 밀리리터의 스킨을 흡수를 시킨다고 하면 백 밀리리터를 가지고 여덟 시간 동안 한 시간에 한 번씩 나눠서 집중하는 거하고 아홉 시간 동안 세 시간에 한 번씩 나눠서 집중하는 거하고 한 번에 백 밀리리터를 다 흡수시키는 것하고는 흡수하는 효과가 다릅니다. 제가 아까 한 번에 많이 흡수를 하면 흡수하는데 한계가 있다고 그랬잖아요. 그 흡수의 한계가 되면서 더 이상 흡수가 되지 않으면 밀리기 시작하거든요. 그래서 밀릴 때는 비누로 살짝 씻은 이후에 다시 집중을 해주시면 되고, 집중할 때는 스킨 세럼 로션이 충분히 흡수가 될 때까지 집중을 해주시면 밀리지 않고 잘 흡수시킬 수 있는 효율적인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피부의 기능이 떨어져 있을 때도 흡수가 잘 되지 않고 겉돌 수가 있습니다. 어떤 경우에 보면 스테로이드나 오랜 시간 태선화 때문에 두꺼워져 있습니다. 그런 경우에는 스킨을 아무리 두드려도 흡수가 한계가 있습니다. 우리 굳은 살 아시죠? 굳은 살 같은 경우에 스킨을 흡수시킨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굳은 살에 스킨이 흡수가 잘 될까요? 보드라운 손바닥에 흡수를 시켰을 때 흡수가 잘 될까요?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피부가 아토피로 인해서 두꺼워져 있거나 또 손상이 되어져 있을 때 흡수의 기능이 안 되는 경우에도 밀릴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초반에 피부가 심할 때도 그런 현상이 나타날 수 있는데요. 그 부분은 피부가 호전이 되면서 두꺼운 것들이 벗겨지고 계속 깊은 곳에서 새살이 올라오게 됐을 때 밀리는 현상이 줄어들면서 없어질 수 있습니다.
이런 여러 가지 이유들로 밀리는 현상이 나타날 수 있는데요. 피부가 호전되면서 흡수는 더 잘 되기 시작합니다. 결국 자연스럽게 해결될 수 있는 부분이니 열심히 집중을 해주시고 실전편을 보시고 정석대로 집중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